오늘 하루도 속 풀고 가실게요. 속 시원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매달 제 월급에서 십일조를 하는 걸 두고 남편과 싸움이 끊이질 않네요. 결혼 전에는 서로의 종교를 인정하고 존중하자고 약속했었는데 이제는 그 약속이 무색할 만큼 갈등이 깊어져만 가고 있어요. 처음엔 남편도 제가 교회 다니는 걸 이해해줬어요. 주일마다 예배 가는 것도 봉사활동하는 것도 말리지 않았죠. 오히려 당신이 하고 싶은 신앙생활 하라면서 응원도 해줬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첫 월급날 제가 월급의 10%를 교회에 헌금하는 걸 알게 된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어요. 남편은 갑자기 얼굴색이 변하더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큰 돈을 교회에 갖다 바치냐 며 소리를 질렀죠. 저는 차분히 설명했어요. 십일조는 제 신앙의 중요한 부분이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표현하는 방식이라고요. 게다가 그건 제 수입에서 나가는 돈이지 남편의 돈도 아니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전혀 이해하려 들지 않았어요. 그렇게 큰 돈을 매달 던져버리면 우리 미래는 어쩌려고. 그 돈이면 얼마나 좋은 집을 마련할 수 있고 아이 교육비로 쓸 수 있는데 라며 한숨만 깊어졌죠. 남편의 반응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어요. 결혼 전부터 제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십일조는 당연히 그 믿음의 일부분이었는데 왜 이제 와서 이러는 걸까요? 특히 지난주에는 정말 심각한 다툼이 있었어요. 월급날이 다가오자 남편이 통장 내역을 보더니 또다시 폭발했거든요. 당신은 정말 세뇌당한 거 아냐? 교회가 당신 돈을 뜯어가는데도 왜 그걸 모르냐고. 그 말에 저도 참을 수가 없었어요. 내 신앙을 모독하지 마세요. 이건 제 자유이고 선택이에요. 당신이 왜 이렇게까지 간섭하는 거죠? 그렇게 말다툼이 오갈 때마다 집안 분위기는 얼어붙고 서로 며칠씩 말도 안 하게 돼요. 결혼 생활이 이렇게 힘들어질 줄은 몰랐어요. 신앙생활을 인정해준다던 남편의 약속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남편의 태도는 점점 더 강경해져만 갔어요. 어느 날은 제 통장을 가져가더니 공동관리하자면서 월급을 합치자고 하더라고요. 표면적으로는 신혼부부니까 재정을 함께 관리하자는 거였지만 사실 제 십일조를 막으려는 속셈이었죠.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거절했더니 남편은 폭발하고 말았어요. 당신은 도대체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집안의 가장이고 남편인데 왜 이렇게 불신하는 거야? 하면서 책상을 내리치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참았던 감정이 터져나왔어요. 당신이야말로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결혼했다고 내 모든 걸 통제하려 들다니. 이런 게 진정한 사랑인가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특히 지난달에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어요. 시어머니까지 이 일에 끼어들게 된 거예요. 아들 말이 맞아. 젊은 나이에 그렇게 큰 돈을 교회에 바치면 어떡하니. 며느리가 철이 없네. 시어머니 말씀에 남편은 더욱 기세등등해졌어요. 봐요, 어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당신 혼자만 고집부리는 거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니의 연합공세에 제 마음은 더욱 무너져 내렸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이 왜 이렇게 큰 시련이 되어버린 걸까요? 매일 밤 베개를 적시며 기도했죠. 그러다 얼마 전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제 지갑에서 교회 헌금 봉투가 사라진 걸 발견했거든요. 분명 주일 예배 때 드리려고 준비해뒀던 건데 찾아보니 남편이 몰래 가져간 거였어요. 그걸 알게 된 순간 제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이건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제 신앙과 인격을 완전히 무시한 행동이었죠. 결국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남편에게 단호하게 말했죠. 당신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제는 제가 선택을 해야 할 것 같네요. 그 순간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처음으로 제 눈빛에서 단단한 결심을 읽었나 봐요. 그리고 갑자기 예상치 못한 말을 꺼내더라고요. 사실 내가 당신한테 말하지 못한 게 있어요. 남편은 한참을 머뭇거리다 입을 열었어요. 사실 내 어린 시절 이야기예요. 우리 어머니가 교회에 빠져서 가정을 돌보지 않으셨거든요. 매주 새벽 기도니 부흥회니 거기에다 십일조까지 하시는 바람에 집안 형편은 점점 어려워졌죠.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떨려왔어요. 아버지는 매일 어머니와 싸우셨고 결국 이혼하시고 말았어요. 그때 저는 겨우 중학생이었는데 교회 때문에 우리 가정이 깨져버린 거예요. 순간 제 마음에 큰 충격이 왔어요.
남편의 과도한 반응에는 이런 아픈 상처가 있었던 거였네요. 그동안 제가 남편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죠. 미안해요. 당신의 그런 아픔을 전혀 몰랐네요. 하지만 내 신앙은 당신 어머니와는 달라요. 난 오히려 신앙으로 우리 가정을 더 건강하게 지키고 싶은 거예요. 그 말에 남편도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신 말이 맞아요. 내가 과거의 상처 때문에 당신을 너무 몰아붙였네요. 당신의 신앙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 건 내 잘못이에요. 우리는 그날 밤 정말 오랜만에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눴어요. 서로의 아픔과 두려움을 나누면서 이해하지 못했던 마음들이 조금씩 맞닿아갔죠. 결국 우리는 타협점을 찾았어요. 제가 십일조는 절반으로 줄이되 그만큼을 우리 가정의 미래와 이웃을 위한 기부에 함께 쓰기로 했죠. 남편도 제 신앙을 인정하고 주일 예배는 물론 교회 봉사활동도 적극 지지해주기로 했고요. 지금은 오히려 위기를 겪은 덕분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가끔 남편이 교회 행사에 동행해주기도 하고 저도 남편의 트라우마를 이해하며 조금 더 조심스럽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사랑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걸 이번 일을 통해 깊이 깨달았네요. 위기가 오히려 우리 부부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